안녕하세요, 리뷰베어입니다. 저는 지금 창원 귀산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귀산동은 창원에서 ocean view를 볼 수 있는 곳이라서 hot place입니다. 낚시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드라이브하며 바람 쐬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그런 귀산동에 프리미엄 카츠집이 있거든요. 몇 달 전에 한번 가보고 이번이 두 번째 방문입니다. 두 번째 방문인데 영상을 찍는 것은 뭐다? 맛집이다. 카츠 맛집인 이곳으로 함께 가보시죠. 도착했습니다. 오늘 리뷰할 곳은 카츠미도리입니다. 주차장은 조금 협소합니다. 일 점 오 층 정도의 위치에 입구가 있고 계단이 있어서 유모차나 휠체어를 가지고 이용하기에는 불편함이 조금 있겠네요. 오늘은 특로스 카츠 데이네요. 만 구천 원짜리를 만 오천 원에 먹을 수 있다니 완전 이득이네요. <laughs> 들어가 봅니다. 한 테이블에만 손님이 계시네요. 운 좋게도 가장 구석진 자리에 앉을 수가 있네요. <laughs> 이렇게 야외 테이블이 있는데 오늘은 너무 더운 날이라서 여기서 먹을 엄두가 안 납니다. 실내에는 일 인 테이블부터 육 인까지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창문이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요. 바다도 보여서 view가 좋습니다. 한쪽 벽면에는 일본풍의 식기가 있어서 이색적이네요. 메뉴입니다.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잠시 후 알려드릴게요. 다양하게 주문했습니다. 주문한 메뉴가 나오기 전 에피타이저로 계란찜이 나오네요. 그릇이 귀엽네요. 와이프가 그릇이 귀엽다면 난리 났습니다. 뚜껑을 여니 딱 보기에도 부드러워 보이는 샛노란 계란찜이 나옵니다. 고도묵과 맛살이 포인트네요. 부드러운 정도를 보여드리려고 으깨어 봅니다. 한 숟갈 먹어보는데요. 정말 부드럽네요. 맛은 고깃집에 가면 나오는 계란찜과는 완전 다릅니다. 가쓰오부시 맛이 살짝 나고요. 일본 여행 가서 일본 음식이 너무 싫다 하셨던 분들은 싫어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제 입맛에는 맛있네요. 에피타이저 다 먹고 둘러보니 소스가 이렇게 있네요. 취향에 맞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반찬 셀프 코너가 있네요. 제가 셀프 코너를 정말 좋아해서 이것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 각종 소스도 있네요. 아기 의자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좋네요. 주문했던 메인 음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히레카츠인데요. 기름기가 없는데도 부드러워 보이네요. 이것이 특로스카츠, 기름진 부위와 담백한 부위가 나눠져 있는 게 보이죠? 가라아게는 잘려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서 바로 속을 보여드릴 수가 없겠네요. 일곱 조각입니다. 로스카츠인데요. 기름기가 살짝 보이고 담백한 곳은 역시나 결이 살아있네요. 곁들여 먹는 음식 보시죠. 양배추, 밥, 미소된장국, 깍두기, 백김치, 단무지, 그리고 약간의 소금과 와사비 나옵니다. 수저가 황금색인 것이 마음에 드네요. 잠시 후 나온 일본식 치즈 카레입니다. 뚜껑을 열면 녹아있는 치즈가 있고 슬라이스된 파가 올려져 있네요. 점성은 우리나라에서 먹는 카레보다는 묽어 보입니다. 건더기에 큼직한 고기가 들어있네요.
맛을 한번 보는데요. 묽어 보이는 것에 비해서는 임팩트가 있는 맛인데요. 카레 향도 나면서 짭짜름합니다. 특로스카츠를 먹어봅니다. 첫 한 점은 무조건 소금에 찍어 먹어야죠. 소금을 충분히 묻혀서 먹어봅니다. 돈가스를 소금에 찍어 먹는데 이렇게 맛있을 일입니까? 부드럽고 맛있네요. 다음은 히레카츠. 딱 봐도 기름기가 없어 보여서 돈가스 소스에 찍어 먹습니다. 부드럽네요. 맛있는데요. 저처럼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카츠를 한참 먹다가 중간에 밥을 먹어보는데요. 밥알이 꼬들꼬들하네요. 밥알이 살아있는 느낌입니다. 로스카츠를 돈가스 소스에 찍어 먹어보는데요. 약간의 기름기가 있어서 맛있네요. 소금에도 찍어 먹어보는데요. 이렇게 먹어도 역시나 맛있네요. 이번엔 특로스카츠를 카레에 찍어 먹어봅니다. 가격이 비싼 카츠인 만큼 기름기와 살코기 부분의 조화가 적절한 것 같네요. 카레의 맛도 어떤 카츠를 찍어 먹어도 맛있을 맛이네요. 카레는 무조건 주문하세요. 미소된장국도 약간의 가쓰오부시 맛이 나고요. 미역도 들어있네요. 해물의 맛이 나서 텁텁하지 않고 맛있습니다. 가라아게 한번 먹어봅니다. 역시나 첫 한 점은 소금에, 두 번째는 돈가스 소스에, 세 번째는 카레에 찍어 먹어봅니다. 소금과 카레에 찍어 먹었을 때가 가장 맛있네요. 가라아게 맛은 순살치킨과 비슷한 맛입니다. 다 먹고 난 후에 알게 되었지만 가라아게 소스가 따로 나왔었습니다. 찍어 먹어보니 가라아게랑 어울리는 맛이겠더라고요. 양배추 샐러드인데 제가 뿌린 소스는 참깨 과일 소스입니다. 고소하고 과일의 향이 올라와서 상큼하네요. 맛있습니다. 카레를 주문해야 하는 이유 중 또 다른 하나가 밥에 비벼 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기도 있고 카레 자체도 맛이 있어서 밥과 비벼 먹어도 맛있습니다. 디저트로 나온 푸딩인데요. 제가 신맛을 워낙 안 좋아해서 신맛이 많이 느껴지는데 다른 분들은 상큼한 정도라고 하시네요. 신맛을 싫어하는 저이지만 그래도 싹 비웠습니다. 푸딩 속 파인애플 발견! 맛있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카츠 미도리에서 식사를 한 영수증을 가지고 가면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 커피숍이 있어서 그곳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곳은 바로 카츠 미도리의 바로 위층인 킹스힐입니다. 카츠 미도리와 킹스힐과의 관계는 모르겠습니다만 십 퍼센트 할인해준다고 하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 귀찮아서 가봅니다. 테이블에 앉아있는 손님들이 모두 식사를 하고 계셔서 커피 파는 곳이 아닌데 하고 나오려고 하는데 카페가 맞다고 하시네요. 브런치 카페였네요. 주문을 해봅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고요. 이것도 통창이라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저희가 주문한 음료고요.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십 퍼센트 할인 받았습니다. 귀산동의 커피들은 대체로 비싼데 십 퍼센트 할인 받으니 저렴하게 느껴지네요. 커피까지 정말 잘 먹고 갑니다. 요즘 창원에서 hot place인 귀산동이었고요. 그 중에서도 프리미엄 카츠 전문점 카츠 미도리에 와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칭 카츠 감별사인 와이프는 정말 맛있었다고 하네요. 참고로 와이프는 오늘 처음 방문한 것입니다. 아마추어인 저도 카츠의 고기 질이나 튀김옷 두께 등이 만족스러웠습니다. 연인과 가족과의 식사 한 끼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식사 후 귀산동 해안가로 드라이브까지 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죠.